안녕하세요. 누수 레전드 TV 리치입니다. 오늘은 북구 모 아파트 인테리어 한 지가 불과 얼마 되지 않았는데 지금 누수가 되는 것은 아마 PV 배관이 쭉 빠진 것 같아요. 물이 너무 많이 새기 때문에 외부 콤프레서를 돌려서 누수 탐지를 할 것입니다.
그거는 사고 날 일이 아니잖아요. 그 공사를 했으면. 그런 거 방지하기 위해서 일부러 우리 멀쩡한 집 리모델링 다 했잖아요. 다 파해드리 갖고.
<laughs>
딴 집에 막 생각해갖고 우리도 셀까봐 막 미리 해봤더만.
그러시구나.
그쪽으로는 물이 안 샌 것 같은데.
예, 그러니까 이제 오면 이리 와가 이리 오거나 이제 이거는 뒤에서, 요것도 뒤에서 좋겠네. 뒤에서. 그러니까 저기에서 요래 넘어가가 저가 저쪽으로 주고 이리 주고 이렇게. 아래층에 여기도 물 떨어진다 했잖아요. 이쪽으로.
예, 그 싱크대를 안에 걸 다 드러내놨더라고요. 이게 문 열어놔놓고. 이 뒤로 물이 떨어진 것 같은데.
예, 맞아요.
예.
수도가 이 뒤에 여기 붙어 있으니까. 예, 사모님 이제 그러면 <laughs> 예, 그 다 얼마 됩니다, 그냥.
아, 이거 얼마큼 열면 돼? 아예.
예, 이제 그러면
어우, 물이 다 내려가겠네.
예. 이제 저 왼쪽 것도 좀 열어야 돼. 왼쪽 거, 저거.
아.
예.